감기 걸려가지고 얼어 죽으니까 이거 갖다 주지 말고 집에 가, 가, 가라 그러세요. 그럼 내일 아침에 오면 되지.
할 수 없습니다. 일본의 방류결정 절대 반대합니다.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을 괴롭히는 모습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역사는 되풀이한다고 합니다.
지금 불법 자행하고 있는 건 누굽니까? 경찰입니다! 국민들의 목숨을 지키겠다고! 대학생들이 이 자리에 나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말씀하시자고.
를 향해 불법적으로 채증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대사관 앞에서 집회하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시민분께 화내시는 거예요?
찾아봐요, 찾아 법을 찾아봐요. 아니 나이 드신 분이 말이야 젊은 사람들 그 집에 가 가도록 해가지고 저 그것도 노숙하도록 하면 어떡해.
꼰대 납쳤네 아주 그냥.
아니 노숙 문제가 저 감기 걸려가지고 얼어 죽으니까 얼어 죽으니까 이거 갖다 주지 말고 집에 가, 가, 가라 그러세요. 그럼 내일 아침에 오면 되지.
죽을 죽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대진연
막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윤미향 씨가 윤미향 씨가 그 장학금 뒤에서 무슨 막말의 사실을 이야기하.